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사십육 레벨 몬스터, 예, 마스터 크로노스를 잡기 위해서 이쪽으로 왔어요. 자, 마스터 크로노스가 주는 아이템을 한번 보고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이제 마스터 크로노스는 지금 이제 엄청 핫한 게 요 투금 인첩 주문서 육십 퍼센트를 드랍한다고 되어 있어가지고 요게 지금 거의 자투 하나 값의 가격을 해요. 만약에 내가 오늘 투금 인첩 육십 퍼센트를 먹는다 그러면은 자투를 먹을 수 있는 특권을 주려고 합니다. 얘도 근데 솔직히 투민 먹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아이템 하나 먹기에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감히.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육 마스터 크로노스 챌린지 스타트. Hi. 자, 이렇게 저희 기런분이 잃어버린 시간 이후에 자리를 구해주셔가지고, 예, 여기서 해보려고 합니다. 마투미나 무보자. 그리고 역시 여러분들 튜브도 잘 뜨는 템이 아니야, 이거 봐. <laughs> 비록 아이언 뮤테를 튜브로 두 개로 넘어가지만 튜브도 잘 뜨는 템이 아니야. 그죠? 아이언 뮤테는 젤량이 어, 좀 말도 안 되긴 했어. 한 그냥 득템률 십분의 일 정도로 낮춰놓은 것 같아요. 영 점 소수점 한 개 더 땡긴 것 같아. 한 시간 걸려도 되니까 대신 빨간 종이 주자. 한 시간짜리 참아줄게. 저도 도파체라면서 장비 두 개 한꺼번에 먹어보고 싶다. 장비 두 개 한꺼번에 뜨는 기적을 보여주세요. <laughs> 망상. 자, 그런 확률을 이기고, 자, 분홍색 종이, 분홍 종이, 분홍색 종이, 분홍색 종이 내 거야. 분홍 종이 내 거야. 자, 득템의 전조 증상인 엘릭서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잠깐만. 오! 투민이에요, 투민! 투민 나왔으면 투민! 투민 육십 퍼센트 먹어주면서, 예, 특전을 먹어줍니다! 라고 연습을 좀 해봤어요. 자, 연습. <laughs> 여기다, 여기다. 여기 느낌이 좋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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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늦었. 여기 늦었. 밥이 나무라, 고양아. 뭔 늦으시고. 우리 집 고양이가 저기 늦으시라 그랬어요. 예? 예? 아, 렙업했어. <laughs> 와, 삼 차 전지까지 사 렙 남았어요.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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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진제. 아니야, 여기도 늦으시여. 핑크색이네. <laughs> 어. 야, 이제 분홍색 아이템 뜰 거 다 떴다. 야, 주문서만 뜨면 된다, 이제 진짜. 촉진제 떴지. 속도 향상에 알약 나왔지. 진짜 뜰 거 다 떴다.
와, 낚시하는 거 보소. 와, 이거 저거 안 먹어지는 템이잖아. 애초에 여기 템이 올라가 있을 수가 없어, 이거. 와. <laughs> 지금 낚시를 잘못했어. 이 위치에 템이 떨어져 있을 수가 없다니까, 저기. 이 사람 정보 눌러보면은 <laughs> 뭐가 좀 크죠? 잠깐만, 나 여기서 뭘 봤어, 지금. 여기서 뭔가 노란색이, 노란색이면 안 되는데. 빨간색이. 아이씨. <laughs> 노란색 토파즈 원석. 진짜 열받게 하지 마라. 아니야, 야, 원형적 사고를 해. 지금 스택이 많이 쌓였어. 스택이 많이 쌓여서 조금만 더 잡으면 대박이 올 거야. 일단 촉진제 하나 더 먹었고요. 촉이 왔어, 촉. 막 장비 소매 넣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왜 진짜임? <laughs> 저... <laughs> 왜 진짜임? 초월 장갑 들어와 있는데요? <laughs> 뭐야 이거? 어, 장비 소매 넣게 돼 있는데? 어, 뭐야, 초월 장갑 부검해야 돼? 아씨, 어떻게 찾아 이거? <laughs> 개웃기네 씨. 장비 들어와 있어 씨. 어디서 나온 거야 도대체 저거? 아, 일단 지금 약속이 오십 분이잖아. 한 시간까지 해보고 <laughs> 네. 예, 템 안 나오면 부검해볼게요. 아, 개웃기네 근데 진짜. 왜 템이 들어와 있냐고. <laughs> 어디서 먹은 거냐고. 아이스바를 몇 분대에 떨구셨죠? 선생님? 야, 일단 그래도 약속이 오십팔 분은 하고 싶으니까 약속이 오십팔 분 하고 그래도 템 안 뜨면 한번 부검해봅시다. 오 분만 더 해보죠 일단. 토비 나왔다, 토비! 컷! <laughs> 아, 토비 나왔으니까 부검 안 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예, 토비 먹었습니다. 예, 토비 나왔으니까 부검 안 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예, 토비 먹었습니다. 예. 아, 토비 표창. 예, 먹고, 일단, 예, 제가 육안으로 확인한 마스터 크로노스는 또 튜브도 나왔네요. 어, 잠깐만. <laughs> 뭐야. 뭐 장비 막 주는데, 갑자기? 예, 감사합니다. 튜브도 먹었고, 예, 토비도 먹었고, 어디서 나왔는지 모를 청월 장갑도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예, 토비를 먹고 컷한 걸로 합시다. 토비 먹고, 예, 마스터 크로노스 컷 해줍니다. 마스터 크로노스 컷! 마스터 크로노스, 하! 컷!
자, 이번 영상에서는 사십오 레벨 몬스터 아이언 보어를 잡으러 페리온으로 왔습니다. 아이언 보어가 이제 사십오 레벨 몬스터 제가 하나 누락시킨 녀석인데, 그래도 예, 늦지 않게 찾아냈으니까 이번에 예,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이언 보어에 관한 정보 바로 브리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언 보어는 사십오 레벨 몬스터 체력 이천육백오십에 경험치 백십오를 주고 이제 히든 스트리트 아이언 보어의 땅이라는 곳에만 나오는 몬스터예요. 자, 주는 아이템은 사실 그렇게 맛있는 아이템은 없지만 그나마 어, 두성공 공격 육십 퍼센트를 주기 때문에 요거 하나 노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아이템들도 뭐 열 개 정도는 떨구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 생각은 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 방송에 했던 것처럼 이번 이제 아이언 보어부터 해가지고 예, 자쿠메 투구 조각 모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다섯 개 특전 얻으면은 예, 자쿠메 투구 해금하는 걸로 할게요. 오십칠 레벨 몬스터를 잡으러 가기 전에 만약에 특전 다섯 개를 먹으면은 아, 자투를 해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오 아이언보어 챌린지 스타트. 여기서 하면 되겠습니다. 나 여기 처음 와봄. <laughs> 여기, 여기 진짜 처음 와봐요. 여기서 사냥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나 메이플 하면서 처음 본다고요? 어, 여기 처음 와봐요. 근데 경험치 백십오면은 마스터 크로노스랑 주는 경험치가 똑같거든. 나쁘지 않은 녀석이긴 해. 리젠인 그런 것도 있고 맛있는 템도 안 주잖아 얘는. 아 잠깐만, 예? <laughs> 저 밑으로 떨어지면 저 위로 떨궈버리는구나. 오, 싸가지 없네. 나 방금 오늘 편집 영상으로 아이언 호그 예, 편집하다가 그러고 보니 아이언 보어는 레벨 몇이지 하고 찾아보니까 사십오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헐레벌떡 어, 오늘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헐레벌떡 정보 수집해왔죠. 근데 얘는 뭐 이렇게 얘가 발발거리냐? <laughs> 얘 발발거리냐 이렇게 이동하는 게 겁나 웃기네. 야, 뭐 여기서 템 나오는 거 아니야? 파란 포션? 아, 짜치게 뭔 파란 포션을 주냐? 야, 옆 동네 저기 마스터 크로노스는 엘릭서 주는데 넌 엘릭서도 안 주냐? 잠깐만, 엘릭서 주긴 하네요. 영 점 오 퍼센트. <laughs> 올해 야구는 안 볼라고요. 형님, 제가 그런 심정을 롯데팬이기 때문에 아주 잘 아는데 이제 또 저러다가 <laughs> 갑자기 상승세 타기 시작하면은 또 봐요. 또 보게 됩니다. 롯데는 올해가 좀 잘해서 그렇지 작년까지만 해도 맨날 그 오 위의 경우의 수 이런 거 따지면서 <laughs> 꾸역꾸역 받고 시즌 말미에는 이제 가을 야구 좌절되고 레이예스 최다 안타 기록 경신하는 거 그거 보면서 이제 자기 위안 삼았다고요. 아, 우리가 비록 가을 야구는 못 갔지만 어, 이렇게 외국인 타자 잘 삼아서 유의미한 기록을 남겼다. 내년 시즌 더 잘하겠지 뭐 그런 식으로. <laughs> 자기 위안 오지게 했어, 작년 시즌에도. 상승세는 무슨 그냥 내일 이기고 있으면 바로 문자 중에 김. 아니요, 아, 하수네, 소울마스터님. 어, 지고 있어도, 어? 일사일이로 일 점 차로 지고 있으면 켜야죠. 안 그래요? 거기 줄 타는 것보다 왼쪽 떨어져서 아래 점프가 빠르다고? 아, 그런가? 아, 근데 저 위에도, 야, 여기, 여기 떨어지면 어디로 떨궈주냐? 여기 떨어지면, 아, 여기, <laughs> 똑같은 데로 떨궈주는구나. 해적 나오기 전에 자투 사야 할 텐데, 그 빨리 자투 사시고 성장해가지고 우리도 소규모로 뿌리공대 만듭시다. 길쿤만 가게. <laughs> 어, 팔아먹을 자신 없고, 예, 길쿤만 가게 좀 빨리, 빨리 성장 좀 해보십시오. 나를 포함해서. <laughs> 쪼렙 어세 하면 왜 이렇게 답답하냐고? 모든 직업이 다 쪼렙 때는 답답하죠. 아무도 사냥 안 한다고 막 드랍템 안 노는 거 아니지? 진짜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대시아니. 매, 매번 하는 그 의심. <laughs> 또 해봅니다. 자, 아니죠, 텐시아님. 아, 그런 건 아니겠지, 설마. 지금 근데 큰일 났어. 메렌 이제 나올 거 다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다 그러잖아요. 혼테일이 이제 옛날 메이플의 최고점이라고. 혼테일 나오고 나면은 이제 하얀 곡선만 탄다고 다 그래, 다 그렇게 말하잖아. 사실 그 말이 맞거든. 그 말을 부정하려면 세계여행을 진짜 만나, 맛깔나게 내야 돼. 앞으로 나올 세계여행 컨텐츠를 지금 막 쇼하마을 카에데성 저땅으로 내면 안 되고, 어, 혼테일급 맛돌이급으로 보스를 내든지 아니면 뭔가 새로운 거를 추가해서, 예, 게임이 하락세를 안 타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넥슨 공식에서 만드는 글로벌 뭐냐 옛매는 한국 서비스는 안 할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요? 한국어 서비스도 해주려나 그거? 근데 또 어떻게 할지도 되게 궁금하긴 해. 옛날처럼 진짜 막, 어, 월드를 엄청 나눠서 하려나? 사실 이제 메렌은 월드가 하나잖아요, 서버. 근데 옛날 메이플은 서버가 진짜 많았잖아요. 나는 크로아 서버, 베라 서버 이런 거 했었는데, 근데 이제 뭐 서버가 다르면 아예 만나질 못하잖아. 그런 식으로 유저 나눠 놓으려나? 어허, 리부트, 리부트라는 이름을, 어, 함부로 언급해서 안 돼. <laughs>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보스 통합 채널이 생겼다고? 와우. 그러고 보니까 내 옛날 본매 할 때는 보스 중에 걔 병신 보스 하나 있었는데 카옹이라고. 걔 아직도 병신이에요? <laughs> 그냥 들어가면 삼 초 만에 녹는 보스. 음. 아이언보어햄. 어, 컷! 감사합니다. 아이언보어햄. 예, 득템 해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십 분 만에 아이언보어햄 컷 해주고, 예, 졸업하겠습니다. 그렇지, 이래야지. 아이언보어 컷!
자, 다음 몬스터는 예, 레벨 사십육 몬스터 엄티를 잡으러 플로리나 비치에 왔습니다. 엄티는 사십육 레벨 몬스터, 체력 이천이백오십에 경험치 백십을 주는 그런 몬스터입니다. 자, 주는 아이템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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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것저것 주는데 역시 핵심은 장공 십 퍼센트와 망힘 육십 퍼센트다. 그럼 둘 다 갑시다. 아, 그냥 주문서라고 할게요. 주문서 먹으면 일단, 어, 여긴 특전이다. 어차피 해골방패 먹을 텐데 아무거나 거 알죠? <laughs> 야이씨! 그런 짜치는 말 하지마. 자, 그러면 일단 따모로 가야겠죠? 따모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비가 유일 시절의 추억. <laughs> 썬콜 대황 썬콜님께서 <laughs> 겹사하러 오신다. 아, 잠깐만, 근데 클랑로 앤 로랑이 더 나간다? 나으려나? 여기 한번 지형 한번 보죠. 여기, 여기도 엄티 나오잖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육 엄티 챌린지 스타트. 여기 밑에 엄티 존나 많이 나온단 말이야. 어? 여긴 아닌가? 잠깐만. 아, 이딴 식으로 나오는구나. 예, 손절할게요. <laughs> 손절하고 다시 저기 땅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어, 저기 밑에 바닥에 엄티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클랑이 나오네. 어, 따모에 사람 있다. <laughs> 자, 자리 한번 찾아볼게요. 오케이, 따모 자리 먹었다. 나 육십육 사수 따모 왔다. 엄티한테 도파민 느끼러 왔습니다. 두민 백 퍼센트 팔백오십만 원 한다고요? 왜 이렇게 비싸노? 그러니까 만약에 자투에 떡작을 한다고 쳐도 뭐 플러스 십 되는 건데 그 플러스 십으로 만족할 수 있으면 발라도 되는데 솔직히 육십 퍼센트 다섯 장만 붙어도 플러스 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여섯 장 육십 퍼센트가 육 장이 되는 순간 이제 떡작은 바보가 되는 거야. 솔직히 육십 퍼센트 육 장이면 육 장이 기대치잖아. 이제 확률 그대로 놓고 보면은 이제 육십 퍼센트 열 장을 발랐을 때 여섯 번 붙는 게 정배잖아요. 그러니까 예, 떡작을 하는 것보단 육십 퍼센트가 나은데 지금 육십 퍼센트가 너무 비싸니까 예, 육십 퍼센트가 이제 막말로 투민 하나는 자투 하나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자투 열 개 사는 돈이랑 똑같으니까 좀 주저가 주저될 수도 있겠지. 뭐 이제 게임에 돈 쓰는 거 전혀 신경 안 쓰는 분이라면 괜찮은데 확실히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태인 건 맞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사 차 한 사람들도 뭐 다 지금 뭐 시기리니 어제 월묘도 봤잖아요. 월묘도 막 사 차 한 비숍 오고 그러잖아. 난리잖아. 지금 한탕 해보겠다고 오는 사람들이 많아. 쌀숭이들 많아졌다고요? 아, 뭐 지금 메렌이 역대급 쌀숭이가 많은 게임이라고 하잖아. 현거래가 많은 게임이긴 해요. 메렌 큰 손들이 많이 해서 그렇긴 해요. 사실 그 리플에 처음 났을 때 크립은 상업 뜨면은 진짜 막 사, 상업이 거의 억대 가격이었을걸? 현돈으로. 그 정도 수준이니까. 예. 엄티 죽는 게 안쓰러워서 엄티 구제해주러 가야겠다 님, 님은 엄티 네다섯 마리씩 잡잖아요. 오, 왜 그런 말씀을 하시면 안 되죠. 직업이 썬콜인 사람이 그런 말을 하면 안 돼. 따모가 자리가 비네요. 지금 썬콜들 나 마가티아나 아니면 월묘 잡으러 갔어 지금. 여기 거기서 주문서 하나 먹으면 장공 십 퍼센트 두 배 정도 되는 돈을 버니까 여기 오늘 군번이 아니지 지금. 썬콜들 다 씨투 이런 데 가야지 지금. <laughs> 월묘 자리 사백오십만 원 한다고요? 어제 새벽에 삼십만 원밖에 안 하던데. 그 월묘랑 이제 시길 이런 데는 늦은 시간엔 싸요 확실히. 새벽에 사면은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지금은 유저가 좀 많을 때라서 비싼데. 아, 나도 백구 썬콜 있는데 <laughs> 한번 부활시켜봐? 아, 불독도 좋긴 할 것 같아. 근데 불독보다 이제 나는 뭘 생각하냐면은 저 월묘 가갖고 그냥 자리 딱 잡고 아스 돈꼽 하는 거지. 그죠? 이풀 사냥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나 코코넛 열매 좀 캐볼까? <laughs> 아, 근데 저거 캘 시간에 사냥 더 하는 게 맞긴 해. 코코넛 열매 삽니다. 육십 개. <laughs> 코코넛 하나에 꽤 비싸다고요? 얼마 하는데? <laughs> 사천 원 하네? 아, 그렇게 안 비싸네요. 사천 원 하면 육십 개 사면 이십사만 원인데 뭐 살만한데요? 열 개만 캐고 오십 개 사야겠다. 근데 이거 열매 때리면 백 퍼센트 나오는데. 인건비 레알 크크. 그 옛날에 이거 리액터 나오기 전에 그때 코코넛 열매가 진짜 비쌌어. 이거 리액터 나오기 전에 코코넛 열매 일정 확률로 몹 드랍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존나 안 나왔어. 그때가 진짜 비쌌어요. 따모 하는 썬콜들은 코코넛 열매로도 쌀먹했어. 따모는 정말 기회의 땅인가요? 오, 어, 님 코코넛 열매 좀 캐줘요. <laughs> 잘 왔어. 코코넛 열매 좀 캐줘. 무슨 아프리카 커피콩 농장이냐고요? 농부 후아는 바리스타입니다. <laughs> 옛날에 그 광고 알아요? 농부 후아는 바리스타입니다.
농부 후아는 바리스타입니다.
팅하는 엠바도 바리스타입니다. 오, 님 바미굴 좀 돌아왔음? <laughs> 요즘 바이킹이 맞돌이라던데. <laughs> 코코넛 열매 캔다? <laughs> 바이킹이 코코넛 따는 거 존나 웃기네. 근데 근데 여기 경험치는 맛없죠. 그 보통 고랩들도 많이 오던데 고랩들 먹기에는 맛없을 것 같은데 이거 뭐 넣은 거 아니야? 아니었고. 와, 실. <laughs> 실알바다 실알바. 아이, 잠깐만 좀 비켜봐 임마. 따모 실알바. 어? Purple Golden Wind Shoes. 이거 엄티템 맞죠? 예, 엄티템 맞네요. 득템 해주면서 엄티 컷 해줍니다. 감사합니다. 뭘 부검해. 엄티가 드랍하는 템이구만. 컷. 엄티. 음, 컷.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음 타겟인 메카티안을 잡기 위해서 예, 대륙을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자, 메카티안이 주는 아이템을 한번 살포시 핥아 먹어보죠. 자, 메카티안은 사십육 레벨 몬스터, 체력 이천육백, 경험치 백십을 주는 그런 몬스터입니다. 자, 주는 아이템은 예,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스마시펄을 줍니다. 특전을 걸만하다고는 생각하거든요. 딱 백만 원이구나. 딱 백만 원 정도면 나쁘지 않죠. 그래서 스마시펄을 특전으로 걸어놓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여기가 아니다. 메카티안의 초원으로 가서 오기 힘들구만. 메카티안 멀다 멀어. 어, 나왔다. 자, 메카티안이 보이기 시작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볼게요. 자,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육 메카티안 챌린지 스타트. 아니, 메카티안을 응원하지 말고 나를 응원해달라고요, 선생님들아. 여기도 메카티안 존내 많이 나오는데? 메카티안의 초원 말고 여기가 더 좋나? 여기가 좀 더 유리하긴 하네, 그죠? 음, 지형이 약간 점프맵 하는 지형인 것 같기도 한데 아니야, 나쁘지 않아. 여기 사수가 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메카티안만 나오는 것도 좋고. 난 지금 자신감이 흘러 넘치는 상태다. 솔직히 사십육 레벨 몬스터는 다 족밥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사십칠이 문제야. 사십칠이 지금 수하 B 이런 거 있고요. 미스릴 뮤테 있고 폭주족 원숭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백초마을의 단지도 좀 씹새끼라던데. 그래서 사십칠 레벨 들어가면은 롬바드까지 여정이 좀 멀 겁니다. 저 위로는 어떻게 가냐? 아, 풀점 쓰고 싶다. <laughs> 아, 저 위로는 이렇게 가야 돼? 설마? 이렇게 가야 돼? 아, 오, 여기 뭐 풍년이다, 풍년! 메카티안, 아. <laughs> 메카티안이 풍년이다. <laughs> 와, 메카티안 존나 많아. 아, 배고파. 요즘 방송하면 배고프지. <laughs> 최근에 먹고 싶은 컵라면이 있어가지고 왕뚜껑이 먹고 싶어가지고 왕뚜껑을 아마존에다가 한 박스를 샀거든요. 사서 오는 그날 바로 먹어봤는데 아, 역시 왕뚜껑 맛있어. <laughs> 가끔씩 먹으면 맛있어, 왕뚜껑은 진짜. 예, 일본에도 아마존에서 한국 라면 많이 팝니다, 요새는. 아마존이 그래서 킹아마존이에요. 아마존에서 찾아보면은 막 감자탕 거리도 팔고 <laughs> 막, 막 순대도 팔고 그래요. 그래서 킹갓 아마존에는 없는 게 없다. 플라스틱 뚜껑에 덜어 먹는 맛이, 아, 역시 배우신 분. 직구가 아니고 이제 한국 음식을 파는 업체가 있어요. 불닭볶음면도 이제 일본에서 인기가 워낙 많으니까 이제 일본 라면 회사도 니신에서 이제 그 불닭볶음면 오마주 해가지고 비슷한 거 만들었거든요. 그래도 걔네들은 이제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되냐, 좀 흉내낸 작품을 만들면은 존중은 해주는 것 같아요. 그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그 니신이랑 회사에서 만들 때 대놓고 한국어로 적어놨어. 볶음면 <laughs> 이렇게 적어놓고 이거 아 한국 거 뺏긴 거다라는 걸 티가 다 나게 만들어줬거든요. 응.
그래서 아, 얘네들은 그래도 일말의 양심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 먹어봤는데, 예, 불닭볶음면이 훨씬 맛있어요. 중국은 진짜 뭐 김치도 지네 거라 그러잖아. <laughs> 어? 컷! <laughs> 오, 컷. 야, 컷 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메카티안의 광선총. 이거 저거 백오십 개만 모으고 갈게요. 블러드 메일 먹어주면서. 예, 메카티안 컷 해줍니다. 감사합니다. 메카티안 쭈르르 컷!